일 분 코디. 한 끗 차이로 시원하게 여름 액세서리 특집. 여름 모자. 메쉬 소재가 특징인 블랙 모자. 뒤로 넘겼을 땐 모자챙이 짧은 것이 찰떡. 그래픽 로고 티셔츠에 조거 팬츠를 매치. 풀었다 조였다 스트링으로 두 가지 스타일링 연출. 소재로 포인트를 준 데일리룩. 선글라스. 모든 얼굴형에 잘 어울리는 기본 아이템. 오버사이즈 선글라스가 얼굴을 작아 보이게 연출. 오픈 칼라 셔츠에 매치하면 한층 더 시원함 up! 자칫 더워 보일 수 있는 룩에 오픈토 샌들로 마무리. 쉽게 도전 가능한 세미 포멀 룩. 실버 액세서리. 가벼운 옷차림의 안성맞춤인 실버 아이템. 앤틱한 스타일의 아이템으로 빈티지 느낌 가득. 그린 계열 tone on tone으로 아메카지 스타일링 연출. 얇게 엮은 샌들을 매치해 자유분방하게 마무리. 계절 타지 않는 summer 아메카지 룩. 블루 볼캡. 보기만 해도 시원한 데일리 아이템. 컬러풀한 코디로 청량감 듬뿍. 트렌디한 빅로고 상의로 포인트 주기. 모자와 신발의 은근한 깔맞춤으로 밸런스 맞추기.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street look. 모델 프로필은 상세 사이즈를 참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